자, 스파키민과 함께하는 방송 기술 공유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라이브캠을 잡아서 맞춰줍니다. 이렇게 맞춰주고, 애청자분들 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맞췄죠? 캠 동서남북. 그리고 이 빨간색 캡처 시작하면 다 나오죠. 그쵸? 그러면 이제 내 이 어쌔신 크리드 포로 직접적으로 라이브 캠을 안 잡고 어쌔신 크리드 포를 다음 팟으로 연결해서 거기 나오는 화면을 아프리카 라이브 창으로 잡으면 방송 성공이에요. 후! 자, 여기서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어쌔신 크리드를 다시 활성화시킬게요. 이거는 어느 커뮤니티도 안 가르쳐주는 거다. 내가, 내가 최초로 하는 거다. 보여드리는 거다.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아무도 안 올려줘. 이거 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상처받았어. 내가 이거 꼭 어, 할 거라고 내가 약속했었어. 자, 보세요. 움직이죠? 어. 요게 메인이야. 앞, 다음 팟으로 쏴서 요거를 아프리카로 잡아서 아프리카에 나오는 거예요. 아이피오님 반갑습니다. 지금 이거 기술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자, 이제 여기서 방송이 이제 성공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 자, 캐릭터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문제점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저의 이 메인 화면은 잘 보시면 동서남북이 다 나와요. 특히 왼쪽 아래 레이더에서 왼쪽 아래가 이게 좀 이렇게 공간이 남고 오른쪽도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 그러죠. 그런데 이걸 다음 팟으로 보면은 공간이 좀 좁아. 이렇게. 그러면 동서남북이 다 잘린 거예요. 그 동, 어, 동, 서, 남, 북이 다 잘린 겁니다. 어, 동서남북이 다 잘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에러긴 해요. 하지만 어쌔신 크리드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중요한 어떤 다른 뭐 잘리지 않고 자막은 다행히도 안 잘려요. 자막 같은 경우는 여기 약간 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동서남북이 잘린다 하더라도 다 나옵니다. 잭스파님 반갑습니다. 시험방송이에요. 그래서 비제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어쌔신 크리드 포 같은 걸 이렇게 방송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캐릭터 움직이면 얘도 이렇게 움직여요. 어, 지금 어, 게임 메인 화면 돌아가고 아프리카 돌아가고 이 다음 파 돌아가기, 아, 비비클님 반갑습니다. 돌아가니까 그 풀옵션으로 돌리면은 이게 렉이 발생해. 풀옵션으로 돌리면은, 풀옵션을 돌리면 렉이 발생하니까 내가 아까 옵션을 줄인 거예요.
만약에 와치독스가 이렇게 그 창 모드로 지원이 안 한다 그러면 난리 나는 거야. 이거 기술 모르는 분들은 방송 못 하는 거라고. 피씨로 할 경우에는. 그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와치독스도 만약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밖에 구동이 안 되게 나오면 이렇게 방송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해킹도 할 수 있습니다. 와치독스. 그, 지금 제가 시험 방송하고 있어요. 핸드폰 찍으면서. 자, 궁금증이 해결되셨기를 바라면서 일단은
오 분 있다 아빠가 나와.
아, 알았어. 여기 나가봐야겠네. <coughs> 저 이제 나가봐야겠어요. 이거 지금 시험 방송이라서. <coughs> 이 동서남북 잘린 문제는 언젠가 해결될 거라고 보고, 하여튼 요 전체 화면으로 돌아가는 이 게임을 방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의를 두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아프리카로 들어오신 분들은 동서남북이 잘린 화면을 보지만은 이거를 자 보세요. 이 영상을 저장할 거예요. Alt Tab 눌러서 내린 다음에 지금 제가 이, 이 동서남북이 잘린 부분을 저장을 할 거예요. 영상. 자, 여기 보세요. 시작 버튼이 여기 오른쪽 있죠? 누르면 저장 시간 일, 이 저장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 삼십 분 단위로 하거든요. 삼십 분이면 한 일 점 오 기가 되니까, 자, 그리고 요거 한번 이렇게 눌러줘서 화면 나오게 한 다음에 방송을 다시 틀어서, 어, 게임을 즐기면서 방송을 하면 됩니다. 음. 그럼 나는 모니터를 이렇게 두 개를 봐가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대신 좀 불편한 건 있어요. 이 이제 애청자분들이 채팅 치면은 그거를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서 보면서 게임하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저장하고 있어요. 저장. 그러면 이제 나는 이 영상을 삼십 분 단위로 끊을 거니까 저장 시간이 삼십 분째까지, 아니면 저절로 끊을 수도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끊기 사용이나 이거 누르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마우스 커서 돌릴 때는 Alt Tab을 항상 눌러야 된다는 거. 이렇게. 어, 그럼 이 마우스 커서를 가서 이게 이제 삼십 분이 됐으면은 중지를 딱 누르면, 자, 이제 일 분 육 초가 저장이 된 거죠. 그러면 요거를 이 영상이 어디 있느냐, 저 같은 경우는 아유, 자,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할게요.